지네요. 음, 세부, 세부, 세부. 생각보다 빠르게 나왔습니다. 지금 한 시간 반 정도 여유가 있는데 짐을 찾고 그리고 바로 고래상어 투어 하러 갈 예정이어가지고 수영복으로 입고 차량 탑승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지금은 다섯 시 십삼 분이고 지금 저희 도착을 했습니다. 줄이 어마어마하게 긴데 저희는 라인이 따로 있는 것 같아요.
날씨가 너무 좋아 지금.
우리 거의 첫 번째로 들어가는데? 여기 있어? 고래. 차로 삼 분 거리에 식당이 있어서 저희 지금 아침 먹으러 왔습니다. 근데 오늘의 아침입니다.
라면이라니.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일정이 다 끝나서 다행이에요. 이제 호텔로 가겠습니다. 두 시간 반 걸린대요. 지금 환전하러 갔습니다. 여기가 호텔 가기 전에 있는 환전소여가지고 저는 백 달러 바꿔두려고요. 이번 주 토요일에 또 클락 가서 써야 되기 때문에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파 받으러 왔습니다. 어,
Butter garlic combo?
Yes. 우와. 와, 맛있겠다. 배고파.
국물이 일단 맛있어.
여기 조식이 너무 맛없다는 평이 많아서 스타벅스 주문했습니다. 올라가는 거였네.
이게 시럽이야.
일찍 체크아웃을 했습니다. 여기는 더마 리조트고요. 방이 두 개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 부엌이 있고 여기는 큰 침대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왼쪽에는 방이 하나 더 있는데 침대가 세 개 있습니다. 싱글 베드랑 더블 베드 하나 있는 방 구조고, 여기도 역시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은 짐을 좀 풀고 점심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먹어야겠다. 짤지. 어, 이거 사진에
시티 투어 오면 사람들이 가장 많이 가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 손바닥 고양이 있는 곳이에요. 사람이 과연 많을 것인가?
어, 가가. Thank you. 여기는 레아 신전입니다. 릴스에 빠진 자들.
너무 귀여운데? 근데 저쪽에 있는 게 위에 옮겼나 봐. 그때 그때 내가 지나가다 보다 사진만
오이 민트. 진짜 오이를 물에 갈아줬어요. 지금 숙소에 도착했고 숙소 앞 코브에서 저녁을 먹기로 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스케줄 스파입니다. 오늘의 아침. 오.
우리 댄스팀의 리더 벌띠 여기.
우와!
아니 진짜 언니 화면이 다 밝아. 보기만 해도 배부르다.
우와.
자, 양보하고 계십니다.
가위바위보 이겨서 샴페인 받았습니다. 더 플라자 라운지에 왔습니다.